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국민 여러분, 5년 동안 참 많이 힘드셨죠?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 아스팔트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조금 있으면 아마 그 국민의힘당 관계자분들이 다 오신 것 같은데 조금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좀 경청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이 그 원흉을 알아줘야 됩니다. 참 엄청 듣기 싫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거북하시다면 귀를 막으셔도 됩니다. 네.
거북할 거 없어요. 한 짓이 있는데.
지금 자유대한민국을 이렇게 망가뜨린 그 사람이 국민의힘당 대통령 후보 윤석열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윤석열이가 우리 전직 대통령 두 분을 포로 수용소에 가두고 200여 명의 관료를 포로 수용소에 가두고 지금 이렇게 정치를 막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습니까? 대한민국을 이렇게 누가 망가뜨렸습니까?
윤두리!
그리고 국민의힘당 윤석열 후보는 민주당에서 대통령 후보를 나오려고 했는데 거기서 할 수가 없어서 국민의힘당으로 와서 대통령 후보가 됐답니다. 그러면 그 자가 보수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망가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망가뜨려 놨습니까? 국민의힘당 5년 동안 누구 하나 나와서 싸움 한번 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서 표 달라고 또 얘기합니까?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니까 김종인이 문재인이 대통령 만들어 놓은 사람입니다. 선거대책본부장. 국민의힘당에 와서 선대본부장 하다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나오시니까 슬그머니 다 도망가고 권성동이 뭐 말짱 다 숨어가지고 엎드려 있습니다. 이런 당이 어떻게 보수의 당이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의힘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자유 대한민국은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 있고 부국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있습니다. 여기에 통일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분입니다.
통일을 우리 보수 우파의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을 세월호라는 엉뚱당뚱한 이런 짓으로 촛불을 들고 광란의 춤을 춰서 사기를 쳐서 이 정권을 뺏은 정당이 지금 문재인 가짜 대통령 권력 찬탈 정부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외쳐왔습니다. 끊임없이 5년을 아스팔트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 고통 겪으면서 누구한테도 우리가 지금 돈 한 푼 내지 않고 돈 한 푼 받지 않고 이렇게 키운 정당이 50만의 정당 제3당 우리공화당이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정의당의 6배가 크고 안철수당의 20배가 큰 정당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꼴인지 이 20대 선거는 사상 최악의 대한민국의 엉터리 같은 대통령 선거가 됐습니다. 왜 그러냐? 사실은 손바닥에다 점자 쓰고 왕자 쓰고 다니고 어떻게 점쟁이가 대통령을 만들고 어떻게 조직폭력배가 대통령을 만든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지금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나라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지 않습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동지 여러분, 제3당 기호 11번 우리공화당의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조원진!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조원진!
대통령!
그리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사기꾼과 도둑놈들이 대통령을 하겠다고 또 나타났습니다. 이 나라에는 1번과 2번밖에 없는 게 이게 나라입니까? 여기 이번 20대 대통령 선거에 14분이 대통령 후보로 등록을 하고 지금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4사람이 아니고 두 사람만 나와서 지금 언론을 통제하고 언론을 장악하여 공산당이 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북한에서 하는 중앙통신방송 공산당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면서 나의 권력과 내 자식의 부만 누리자고 정치꾼들에 이렇게 휩쓸려 다니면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쪽팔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루에 라면 세 그릇을 끓여 먹어도 우리 발 뻗고 편안하게 자유 대한민국 밑에서 삽시다.
맞습니다!
이렇게 쪽팔리게 말마따라 권력욕에 이렇게 휘둘리면서 참 한심스럽고 원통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역하고 태극기를 들었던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망쳐놓은 그 자리에 가서 기호 2번 윤석열이를 외치고 있다는 게 너무 고통이 터집니다.
맞습니다! 창피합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 시민 여러분, 이제는 가슴에 손을 얹고 양심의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한 번쯤 머리 숙여 우리 자손들이나 손자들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주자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맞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김종인이가 국민의힘당에 와서 뭐라 그랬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민주통합정부를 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가 뭐라 했습니까? 5.18 광주에 가서 헌법전문에 5.18 넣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5.18은 공산당법입니다. 5.18은 성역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좌파 문재인 독재 정권의 그들의 성역이 5.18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헌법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김일성이가 주창한 1960년도에 고려 연방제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굴종하고 굴복하고 이렇게 우리가 개돼지가 돼야 살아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시민들에게, 애국 국민들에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호소드리고 호소드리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주시, 저희들은 정책으로 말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정책성을 가지고 우리 여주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국민만 바라보고 시민만 바라보고 자영업자 모든 분야의 분들의 우리가 모습이 돼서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정당 기호 11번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한번 관심 있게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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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진!
우리는 돈이 없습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의 A와 B, 말하자면 김대중이 계열과 김영삼이 계열, 가짜 민주화 파이들의 세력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 보수 세력을 없앤 것은 전두환 대통령을 죽여버리고 전두환 대통령을 끌고 다니면서 광주에 가서 그 모욕을 줘가지고 하면서 죽인 것이 바로 이들 주사파 정권 전체주의 공산당인 것입니다. 거기서 괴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찬이 100년을 간다고 하는 소리가 고려연방제 바로 김일성 주체 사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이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정당, 우리공화당 제3당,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보수가 괴멸돼가고 있는 사이 우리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1원 한 푼 뇌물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이 5년여 동안 감옥에 있을 때 어떻게 국민의 힘당에서는 말 한마디 없고 대통령에 대한 사죄 한 번 안 하는 것입니까? 이게 사람의 도리입니까? 제가 국회의원, 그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모든 분들을 봤을 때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1원 한 푼 안 받고 뇌물 한 푼 안 받으신 분이 감옥에서 4년 9개월 계시다가 이번에 나오셨는데 우리 국민들이 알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너무 몸이 아파서 50대 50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50대 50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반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우리 박근혜 대통령 손잡고 다 국회의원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배신을 하고 어떻게 등 뒤에 칼을 꽂고 면회 한번 신청을 안 합니까? 이게 사람입니까? 정말 너무 억울하고 너무 괴로워서 우리가 할 말을 하면 몇 날 며칠 밤 몇 달을 얘기해도 얘기를 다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사기꾼 도둑놈들이 지금 대통령을 하겠다고 나오질 않았나. 국민의힘당 손바닥에다 왕자를 쓰고 무당이 지금 대통령을 시키겠다고 이러질 않나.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것은 우리나라가 이만큼 썩어 빠진 나라가 됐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창피합니다.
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대통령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 정신, 이런 정신으로 새마을운동에서 시작해서 우리 부모 세대가 1인 3역을 하여 하루 4시간을 자고 이렇게 일궈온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그런데 고려연방제, 북한식, 중국식 공산당을 하겠다는데 여기에 부역을 하고 있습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똑바로 보고 세상을 똑바로 살아갑시다. 우리 자식과 자손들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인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A와 B, 윤석열과 이재명의 중국식 공산당이냐 북한식 공산당이냐, 여기에 굴종을 하고 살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이번 20대 대통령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국 제50만의 당원이 있는 제3당으로서 우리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적극 지지해 주시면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고 이 나라를 부국한 나라로 가꾸겠다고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조원진! 조원진! 조원진!
우리가 피땀 흘려 이룩한 이 자유대한민국, 우리 자손들에게 행복하고 자유를 물려줍시다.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데 이것은 하나의 K방역이고 뻥방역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은 하나의 인민민주주의의 통제 방법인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서울 지하철에 올라가서 출근길, 퇴근길 하루 종일 2천만 명 이상이 운영되는 이런 지하철에서 거기는 코로나가 없습니까? 어떻게 이런데 식당에 4-5명 가는데 코로나가 있습니까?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 코로나가 거기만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와서 외치는데 우리한테만 코로나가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잘못된 뻥방역이고 우리 중국식 우호 담당제를 통제하는 이런 오가 통제법인 것입니다. 우리 이제 해결합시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7개월, 8개월 전부터 with 코로나를 외쳐왔던 것입니다.
자유롭게 K방역에 동조하면서 정부 방침에 따라가면서 자유롭게 가서 식당에 가서 밥도 먹고 형제도 만나고 예식도 하고 우리가 모임도 할 수 있는 이런 with Korea를 하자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애초부터 2년 전에 중국에서 유입되는 30만 명의 그 중국인들을 입국을 금지하자고 우리가 외쳐왔던 정당인 것입니다. 의사협회에서 의사분들이 들어오는 중국인을 막아야지만이 이 우한 폐렴을 막을 수 있다고 그렇게 목청 높여 외쳐왔는데 어떻게 문재인 가짜 대통령은 이렇게 뻔뻔스럽게 자유 대한민국을 이렇게 코로나 왕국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복통 터지는 일입니다. 우리 국민의힘당 당원 동지 여러분, 여기 오셔서 조금 듣기에는 불편하셨을지 모르지만은 제 얘기가 틀리다면은 우리 TV에 나가서 우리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토론회에 출마를 시켜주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토론회 한번 못하고 대통령을 뽑습니까? 검증도 안 된 대통령 후보를 대통령을 뽑을 수가 있겠습니까? 왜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까? 토론회가 그렇게 겁이 나고 무서우면 진작에 사표를 쓰고 사퇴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힘당과 수차에 걸쳐 우리가 대통령 후보 예비 후보를 등록하고부터 통합을 하자고 이렇게 외쳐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발로 차고 여기에 이상한 빨간물이 들은 사람들이 다 국민의힘당을 장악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62적의 이런 불량배 같은 이런 정치 몰입애들이 거기를 장악하고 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돈 좋아해다가 돈에 망하고, 예, 참 한심스럽습니다. 우리 내가 전자에 얘기했듯이 라면 세 그릇을 끓여 먹어도 라면 세 끼를 먹어도 발 뻗고 자고 우리 자식들이 자유를 누리게 살게 이런 세상에 살게 해야 되는 게 우리의 목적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랑스럽게 삽시다. 쪽팔리게 살지 맙시다.
맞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자들에게 내가 이렇게 쪽팔리게 살았다. 나는 이렇게 정치 몰입애들한테 끌려다니며 정치꾼이 돼서 내가 이렇게 취직을 하고 돈을 벌으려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망쳐놓은 이 사람들 밑에 가서 그 앞으로 나가서 줄을 섰다고 얘기하시지 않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그리고 12만인가 13만 여주 시민 여러분, 저의 목소리가 그렇다면 조금 양해해 주시고, 저희 얘기가 맞았다면 널리 멀리 퍼뜨려 우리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우리 대통령으로 만들면 우리 자손들에게 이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다고 한 말씀만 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사람들이 문제야.
제 말씀이 조금 불편하신 영업하시는 영업장 사장님 분들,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대표자님들, 그 뻥방역에 지금 뭐 지원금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게 바로 뭔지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배급죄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실 겁니까? 노력해서 노력한 만큼 내가 부를 누리고, 노력한 만큼 내가 아파트를 사고 내 가정을 행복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세상이 바로 자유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들이 달아주는 이런 돈 몇 푼에 사람이 휘둘려서 이렇게 사실 겁니까? 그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두 번, 세 번, 한번 다짐을 해봅시다. 우리공화당 제3당 50만 당원이 있는 우리공화당 기호 11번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적극 추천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주 시민들에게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에이, 야, 이 아저씨는 얼마 없잖아.
<laughs> 아니, 그래도.
나 국민의당 사람들인데 아깝게 물을 들이고 아저씨 가만히 있어.